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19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크레딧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크레딧 코인이 지난 작년에 신규 상장한 코인입니다. 신규 상장한 코인 이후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다시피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조정이 나왔었는데, 자, 드디어 이제 신고가를 경신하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와주고 있죠. 하지만 과거에는 강한 매물대가 지금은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해주면서 이 지지선 부분에서 계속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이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상당히 지금 중요한 시점, 변곡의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크레딧 코인뿐만이 아니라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서는 앞으로 더욱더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느냐? 자, 일단은 첫 번째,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반감기 이벤트, 항상 반감기 이벤트 때에는 뭐 2배, 3배, 5배, 10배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 시장이 열렸기 때문에 역시나 이번에도 코인 시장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 금리입니다. 자, 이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고점을 찍고 내려왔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이때 바로 금리 인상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금리 인상을 발표하면서 주식도 그리고 코인 시장도 모두 다 고점을 찍고 내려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자, 그렇다면 반대로 금리 인하가 된다라면은 주식 시장, 코인 시장 모두 다 살아날 수가 있겠죠. 지금 현재는 금리 인상이 계속 동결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 아마 올해 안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는 만큼 지금 여러분들 이 코인 시장보다 현재 어떻게 보면은 저점일 수가 있다. 물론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 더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하락은 제한적일 것이고 오히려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올라갈 수 있는 상승폭은 더 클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당장 어렵고 힘들더라도 아직은 포기하면 안 된다, 매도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로 이 RWA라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2024년 이후 가장 주목해야 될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RWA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RWA 코인은 Real World Asset 코인의 약자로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발행되는 토큰인데, 여기서 실물 자산이라 함은 부동산이나 뭐 미술품, 와인, 주식, 채권, 뭐 저작권 이런 것을 여러분들 실제로 우리가 현금성 자산으로 거래하는 대부분의 자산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실물 자산을 이제 RWA 코인을 통해서 블록체인 네트워크 상에 거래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자, 그 중에 하나가 뭐다? 바로 이 크레딧 코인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RWA 관련되어 있는 뭐 크레딧 코인, 체인링크, 아발란체, 폴리메시 이런 여러분들 코인들 좀 유심있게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아직 상승하지 못한 게 이 크레딧 코인이고, 현재 보시게 되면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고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자, 이 패턴 뭐예요? 제가 정말 지겹도록 말씀드렸던 이 대칭 삼각형 패턴입니다. 자, 이 대칭 삼각형 패턴은 여러분들 위에서 눌러주고 있는 힘, 그래서 아래에서 지금 이 올라오려고 하는 힘, 이게 팽팽하게 맞물리면서 이런 대칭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요. 어느 쪽 윗방향 아랫방향 모두 다 팽팽하게 힘겨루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직 정확한 방향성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지는 않아요. 언제든지 위로 갈 수도 있고 언제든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결정지는 게 뭐다? 바로 이 꼭지점 부근인데요. 자, 이 꼭지점 부근 어때요? 다 나왔죠? 자, 이제 다 왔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기에서 이제는 방향성이 결정될 텐데, 중요한 것은 현재 전체적인 이런 코인 시장에 대한 재료, 전망 이런 거를 본다라면은 하락보다는 상승 쪽으로 힘을 여러분들 더욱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단기적으로는 직전에 있는 매물대 바로 이 1,500원 구간이죠. 그렇다면은 지금 995원이기 때문에 약 한 50%의 단기적입니다. 이거는 단기적으로 50%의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다. 그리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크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지금 이 크레딧 코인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주목해야 되겠죠. 이제 병구의 구간의 막바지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그 힘을 분출할 것이고 그 힘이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는 만큼 지금 이 크레딧 코인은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크레딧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크레딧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크레딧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